어제 중국에서 진행된 건군절 열병식에선 신형 첨단 무기를 대거 선보이면서 중국의 군사 대국 굴기에 대한 집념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의전과 형식에서도 기존과 달라진 모습을 보이며 시진핑 주석의 강력한 일 인 체제 행보를 강화했습니다. 상하이에서 정주호 특파원입니다.
야전용 지프 차량을 타고 열병식장으로 들어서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사병들이 입은 것과 같은 위장 전투복 차림이 눈에 띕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항일전쟁 승전 칠십 주년 열병식 당시 인민복을 입고 검은색 승용차에 올라 사열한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중국군이 팔월 일일 건군절을 앞두고 네이멍구 사막 벌판에서 치른 열병식은 의전과 형식 면에서 과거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건군절을 기념해 치러진 열병식이기도 했지만 천구백팔십일 년 덩샤오핑의 화북 군사훈련 열병식 이후 삼십육 년 만에 톈안먼 광장이 아닌 사막 훈련장에서 실시했다는 점이 이채롭습니다. 당시에는 중국의 현직 지도부가 모두 참석했지만 이번에는 시 주석이 군 고위층만을 대동한 채 치러졌습니다. 시 주석의 선창에 응답하는 부대원들의 격려 호칭이 수령님을 뜻하는 셔우장에서 중앙군사위원회 주석을 의미하는 주시로 바뀐 점도 주목됩니다. 실질적 군권을 쥔 군 통수권자로서 의미를 강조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이번 열병식은 또 실전 작전을 강조했습니다. 부대원들이 과거처럼 거위걸음 도보가 아닌 구보로 행진했습니다. 해병대에는 여군들이 처음으로 전투원 신분으로 참가했습니다. 모든 연주도 군악대나 합창대 없이 녹음된 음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열병식에 선보인 무기의 사십 퍼센트가량은 처음 공개된 겁니다. 중국 내부를 향한 메시지로도 보이는 이번 열병식은 십구 차 당대회를 앞두고 그간의 개혁 성과를 선전하는 여론전과 함께 중국 공산당 집권의 합법성을 내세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상하이에서 연합뉴스 정주호입니다.